남자 2호는 많은 분들이 출연조차 까먹었는데 그 남자 2호 분도 똑같은 이유로 칠옥순과 손잡고 다니는 이유도 둘 다 성격이 흥미롭지 않아요. 캐릭터가 흥미롭지 않으면 당연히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 봐야 되죠? 지금 대한민국 7, 80년대 아닙니다. 요즘 느끼는 게 대한민국을 7, 80년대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에는 재밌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재밌는 게 너무나 많고 사람들이 다 풍요로워요. 예전처럼 못 먹고 못 살던 시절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자 2호분처럼 너무나 평범한 성격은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튜브만 누르면 너무나 흥미로운 성격들이 너무 많고 재밌는 게 이 세상에 너무 많은데 남자 2호 같은 분을 TV에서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있을 겁니다. 정말로 지겨운 사람조차 남자 2호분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2호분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2호분을 비판하는 걸 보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그걸 비판의 목적이 아닙니다. TV에서는 비판받을 수 있겠지만 저는 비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2호분이 너무나 옛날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하면 된다. 그러니까 개선 방향은 업그레이드하면 돼요. 최신 연애 전략으로. 그러니까 좀 남자 2호분도 짝대 보면은 외모 굉장히 괜찮은데 성격적인 면이 재밌는 게 없다. 재밌는 스토리를 만들어야죠. 근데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도 그걸 어떻게 풀어내냐가 중요한데 남자 2호분은 말도 그렇게 또 활발하게 하는 성격이 아니고 성격이나 스토리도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밖으로 꺼내놓지 않으니까 누가 알 수가 없어요. 특히나 그런 것들이 좀 패션에서도 보이죠. 자꾸만 자신을 감추려고 하는, 좋게 말하면 신비주의지만 신비주의도 어느 정도의 스토리를 가진 다음에 신비주의를 해야 되는데 남자 2호분은 밑도 끝도 없이 신비주의라서 결국에는 편집 듀오 칠옥순 분과 손잡고 사이좋게 편집당하고 있습니다. 경쟁이 싫은 건지 왜 이런 건지 이런 선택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좋았던 외모, 남자 2호분도 젊었을 적에 그 좋았던 외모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긴 한데 조금 스타일 변화와 성격 자체를 조금 흥미로운 이야기를 푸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다.